찰로바 안 팔렸냐? <laughs> 아니 그렇게 깝쳤으면 꺼져. 알았어 찰로바. 그래, 나머지 한 자리는 찰로바를 위한 자리였나봐요. homegrown의 수비수를 구한다고 했더니 그래도 눈치껏 남아줬네요 찰로바가. 잠깐만, 챔스 명단? 이게 여름이랑 비교하고 3명만 새롭게 넣을 수 있거든요. 자, 루카스 에르난데스 무조건 넣고. 와, 2명을 누굴 넣지 그럼? 캉테는 넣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한 명을 누구 넣지 새로? 아자르, 이니에스타, 수아레즈. 아자르 같다? 아자르가 그나마 아직까지 굴러먹고 있는. 아! homegrown을 넣어야 돼? 캉테 빼야겠는데? 캉테 빼고 허드슨오도이 넣을게요. homegrown이니까. 한 명. 자, 중미도 대체 자원이 많고 윙도 대체 자원이 많은데 아자르? 그래, 아자르. 캉테는 대체 자원이 좀 있어서. 이거 캉테 삐질 것 같은데. 캉테 소식 우울한 것 같대. 아, 그래. 캉테 그래도 괜찮대요. 수아레즈 말도 안 됩니다. 등록된 선수들 절반보다 제가 낫습니다. 수아레즈 개 삐졌다. <laughs> 어쩔 수 없어. 수아레즈 너는 몇 경기 보니까 기어다니기만 했어. 야, 맨유 다음 리버풀이네. 그 다음 경기가. 아니 왜 이렇게 빡세 오늘? 그 다음 리버풀전은 심지어 우승 경쟁이 걸려있는 경기라 무섭네. 그렇지, 이게 최상 같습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이대로 가고, 우선 우리 베스트 11 가자. 곤살로 하무스다. 곤살로 하무스 톱 썼어. 아니 제2의 호날두를 데려와? 맨유 홈이야? 아, 약간 큰일 나는데. 근데 우리가 순위로서는 더 높기 때문에 7회. 오, 신중해요. 우리 팀도 첼시도 신중해. 무드릭. 아니 저런. <laughs> 아니 쿨리발리, 포파나. 아, 불안한데 뺏길 것 같은데. 오, 무드. 아이씨. 오, 7회 무드릭. 우크라이나. 오, 발로 뭐야. <laughs> 스털링 더럽게 잘 주워 먹는다. 스털링 진짜. 벌써 시즌 20골이야 스털링. 야, 무드릭이 우선 정말 잘 줬고요. 발로밖에 막을 수 없었던 데헤아인데 스털링이 잘 주워 먹었습니다. 역시 스작이야. 이따 이 경기 끝나고 말 좀 해주세요. 어?
맨유의 산체스가 누구지? 그러니까 헤네투 산체스밖에 없지 여기. 아니 무슨 포르투갈 애들을 이렇게 데리고 왔어. 아, 전반 끝났어요. 아주 치열했던 전반전입니다. 야 빨리. 오, 나이스! 스털링의 압박! 이제 잘 풀어나가기만 하면 돼요. 수비가 벌써 다 복귀해버려가지고. 오! 옵사 아니야 이거! 이거 옵사 아니야! 어? 옵사네? 어디? 어, 존나 넘었구나. <laughs> 오우, 역시 뒤로 공 한 번 하면은 진짜 앞에까지 잘 가. 이렇게 스털링. 스털링 자, 우리 PK 누가 차지? <laughs> 자, 잠깐만. 티아고실바 없는데? 잠깐만, 페널티킥 좀 볼게요. 스털링 8 마운트. 아, 마운트 있다. 마운트 있다. 아, 마운트 있어, 마운트 있어. 그때는 마운트가 아니라 펠릭스를 썼어가지고 필드에 PK를 찰 공격수가 없었는데 이제는 마운트가 있으니까 괜찮아요. 우리 왕자님 가자! 대야 PK 못 막아! 아하! 정면! 와우! 무드릭 한번 또 보여줘. 달로 찢어버려. 그렇지! 우와! <laughs> 우와! 그거를 원터치로? 잘했어. 자, 끝났다. 맨유 홈에서 지네 첼시한테. 와, 이제 리버풀전이다. 진짜 우승이 둘 다 승점 2점 차이여가지고 리버풀이랑 나랑 리버풀전 앞두고 해야 될 일이 있을까? <clears throat> 으쌰으쌰 한번 하자. 이대로만 해라. 그렇지! 그렇지! 주먹 흔들기! 그렇지! 좋았어. 첼시 대 리버풀 수아레즈 출격대기. 빰빰 빠바밤. 심지어 스털링도 있다고? 스털링 또 리버풀 유스는 아니지. QPR 유스지. 그렇지, QPR 유스죠. 근데 리버풀 홈그라운드 봤네. 왜 QPR을 떠났어? 제가 QPR 좀 볼게. 우와! QPR 승격하겠다! QPR 승격! 오! 우리 다음 시즌, 나 다음 시즌까지 꼭 한다. 다음 시즌 QPR로 런하자고요? 미쳤나봐. <laughs> 그거 암? QPR 최대 라이벌이 첼시인 거? 둘 다 서런던이거든요. 첼시랑 풀햄, QPR. 좋았어. 자, 첼시 홈이야. 좋아. 최근 경기력 바로 승승승승승이에요. 리버풀은 1패라도 있지 않을까? 무! 아유, 빙신. 피르미노가 나왔네. 약간 전술이 귀찮을 수도 있겠는데요. 피르미노가 나와가지고. 진짜 1점 차야. 이거 이겨야 우리가 1등으로 올라서거든요. 잠깐만요. 우리가 두 번째 만나는 걸 거 아니야? 지금 경기가? 첫 번째 경기에 어떻게 됐더라? 내가 4대 0으로 졌구나. <laughs> 아, 리버풀 홈에서 개뚜까 맞았군요. 자, 이번엔 내가 4대 0으로 이길 차례예요. 우와, 뭐야, 얘네 막 짧게 짧게 잘라마고 아놀드 마고. 아, 막을 게 너무 많다. <laughs> 야, 왼쪽에 너무 많이 치우쳐졌는데 우리 팀? 오, 그렇지. 무드릭, 스털링! 아하하하, 옵사. 옵사 아깝고 슈팅 약간 아깝고. 마운트. 오, 나이스. 야, 친정팀에 박아버려. 친정팀의 세레머니 박아버려. <laughs> 마운트가 딱 찔러주고 스털링 그냥 에이, 그냥 상대를 카리우스로 만들어버리는. 자, 제임스. 야, 얘네 막 텅텅 비었는데 갑자기? 아싸. 슛 계속 때려. 개쫄았다 얘네 지금. <gasps> 야, 돼? 오, 카리우스다! 상대 카리우스! 아이고! <laughs> 아이고. 벌써 전반이 끝났어요. 아주 그냥 우리 꼭 80분에 수아레즈 꺼내서 마패 박자고. 지금 수아레즈도 싱글벙글, 지금 싱글벙글 하고 있을 겁니다, 벤치에서. 하바나 포파나. 하바나 포파나. 어? 아이씨. <laughs> 역시 강적이군요, 저 친구들도. 자, 56분. 오! 우와, 케이타한테 먹히면 <laughs> 시즌 두 번째 골인데. 넣어야겠는데요? 아, 갑자기 역전당하네 이걸. 아, 무드릭 빼고 우선은 주워먹기 가자. 스주워먹기 대 마두에케 주워먹기. Two 주워먹기 조합 갑시다. 우선은 알리송이 실수를 좀 하니까 주워먹는 애를 많이 만들어서. 제임스, 쿨리발리, 엔조. 제발요, 제발요, 한 골만. 7회, 7회요. 우와! <laughs> 자, 이렇게 하면. 아, 홈에도 발리면 더블인데. 마운트. 오케이, 아자르. 아자르 잘 뛰는 거 봐. 역시 9번의 아자르. 아, 엔조 뺄걸. <laughs> 엔조, 저 새끼. 왜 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 우와, 막았다. 왜 교체 3명이지? 끝나냐? 야! <laughs> 근데 아직 시간 많이 남았는데. 87분이니까 하이라이트를 이렇게 많이 보여주는 거는 우리가 가능성이 있어. 자! 가운데 존나 많아. 아무나 그냥 걸리면 스털링 한번 슛하고, 아자르 슛 한번 하고 마운트 슛 한번 하고, 한 골만! 한 골만! 안돼, 추가 시간 존나 지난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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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1분 30초 남았어. 오케이, 우리 거. 우리 쟤네 거. 골대 맞고. 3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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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초. 우리 거다, 우리 거다, 우리 거다. 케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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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침착하게 주던가 빨리 빵 주던가. 지금 10초 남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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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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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뻥. 아이, 개, 아자르, 개. <laughs> 뻥.
뭐야? 세기 먹히나? 아, 아깝다. 3대2는 근데, 3대2는 좀 아깝다. 우선은 다 이기고 봐야겠다. 다 이기고 봐야겠어.
I wanna be happy, happy, happy. Day and night, wanna be alright, happy. I wanna be lovely, lovely.